Afterworks fishing Let's go! 안녕하십니까, Afterworks Fishing입니다. 피크닉 겸 낚시를 하러 와봤는데, 사실 제가 금광지 워킹은 아마 영상으로 올리는 건 처음일 거예요. 금광지 중하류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, 조금 deep line을 공략하기 위해서 지도를 보고 찾아왔습니다. 그래도 여기가 엠엘에프 대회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수위를 좀 유지할 것 같긴 한데, 여기서는 요 라인 따라서 topwater 한번 써보겠습니다. 바람도 불어서 메가배스 파벡스로 popper. Bite가 들어오면 여기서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예상하는 지점에 도착을 했는데 bite가 들어오진 않습니다. 좀 더 여기서 저 앞쪽 연안에 Country Road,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아버지랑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 얼마 전에 같이 불렀었는데 아빠랑. Take me home to the place I belong, West Virginia, Mountain Mama, take me home, Country Road. 지금은 뭔가 분명히 수면 위를 의식을 안 하진 않겠지만 막 엄청, 여기서는 다시 시주미 무시. 어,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다행이네 진짜. 이 앞쪽에 그렇게 안 깊을 거예요 여기도. 네, bottom에 닿습니다. 잠자리가 짝짓기라네. 바짝 일 차 브레이크 이런 쪽에 붙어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렇지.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오, 오, 이거 힘이 좋다. 왔습니다. 역시 한쪽으로만 랜딩을. 와, 힘이. 우와, 사이즈 좋습니다. 우와, 살짝. 근데 내 웜 어디 갔니? 역시 큰 사이즈 하나 나왔습니다. 우후. 이 친구는 시즈미 무시로 잡은. 내 웜 어디 갔니? 요 앞에 있습니다. 요걸로 요걸로 잡았습니다. 이게 지금 시즈미 무시로 노싱커로 나왔고, 잠시만요. 노싱커로 나왔고, 그 고뿌리 구간에서 그렇게 깊은 곳은 아니었고 한 일 점 오 미터? 근데 지형이 변하는 브레이크 라인이 있어서 그쪽을 공략을 해봤는데 아주 시원하게 물고 가요. 멋진 사십팔 배스. 나이스. 시즈미 무시 요 삼 점 육 인치로 삼 점 이 인치로 잡은 입 탁 대고 입 닫고 보면 사십팔짜리 됐습니다. 그리고 이런 데서 하고 나면 꼭 라인 체크 한번 해주세요. 쓸리기 쉽기 때문에 라인 체크를 항상 해줘야 됩니다. 저도 좀 걷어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큰 친구 잡아서 기분이 좋네. 와, 조금 정리를 하고 낚시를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유튜브를 제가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막 준비할 게 많아서 혼자 낚시하면 누군가 도와줬으면 할 때가 많거든요. 뭐 사진 찍는 거라든지, 제가 또 요즘 고기 리뷰를 하기 시작했잖아요. 그럴 때 참 힘듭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좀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해보겠습니다. 요런 데는 항상 조심해서. 여기는 내 꼬리그도 좋을 것 같은데 이쪽에 앞쪽 브레이크 라인 쪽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그렇게 안 깊어서 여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렇지, 있습니다. 왔습니다. 어, 얘도 사이즈 좋다. 우와, 우와, 안 쓸리게. 어, 사이즈 얘도 좋습니다. 우와, 우와.
와, 힘이, 힘이 장사다. 와, 와, 꾹꾹이, 꾹꾹이. 역시 이 라인에도 아까 친구보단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한데 사자 중반. 근데 체고가, 체고가 좋습니다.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입 닫고 사십오 나옵니다. 아까 그 친구보단 조금 사이즈는 작지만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, 너 가만히 있어줄 자신 있어? 응? 으쌰. 아우, 정말 왜 그래? 조금만 있으면 되잖아, 자식아. 잠깐만. 응? 이 친구도 시즈미 무시로 나온 사십오, 사십오 센티미터 배스고, 이 친구는 여기서 이제 꺾이는 부분에 break line shallow에서 그늘진 구간에서 몇 번 액션에 나와줬는데, 어우, 지금 이 꼬리 상처를 보니까 이제 회복하고 있는 수컷 배스 같아요. 아, 근데 힘을 엄청 잘 써줘서 금광지 배스 나이스입니다. 채비는 시즈미 무시 노싱커 삼 점 이 인치. 아까 사십팔 센티미터보다 체고가 더 좋아서 아주 힘을 잘 써줬어요. 나이스.